자, 안녕하세요.
뭐든 말씀만 하세요.
부두송입니다. 이거 스스로 실현하는 예언. 이 군단 척결군 여기에서 그 전역회 12개를 하라고 하는데 지금 11개 됐어요. 하나가 없는데 보니까 여기에 얘가 시식스한테 승리를 하는 게 전역회가 있는 것 같아. 네. 이거 센가? 해보신 분 안 계신가? 한번 해보자. 자, 제가 이기기를 기원해주세요. 가자. 야생의 시식스와 전투가 벌어졌습니다. 간다. 대역감기! 제가 먼저 성공이네, 저쪽이. 초자력 충전. 아픈데? 얘 아파. 간다, 몸통 박치기! Nice, nice, nice. 들어와. 태엽감기. 부서졌지만 한 번 더. 간다. 몸통 박치기! 오우, 나이스, 나이스. 아, 강철의 샛별 죽었고. 좋아. 간다, 하늘이. 접착탄은 3라운드 뒤 요거 됐고. 간다. 하늘로 날라올라. 전투를 피합니다. 다음 턴에 무시무시한 공격 데미지. 좋아. 평타. 그렇지! 좋아. 마지막 한 마리. 하늘이 준비됐나? 접착탄! 이겼다. 이겼어, 이겼어. 화염방사기! 어우, 쟤 방벽 쓰는 거 봐. 화염방사기! 간다, 3번. 발진. 발진, 발진. 그렇지. 한 턴 피했고. 때려, 때려.
나이스! 초삭탄! 접착탄! 아우, 근데 하늘이도 기계여갖고 한 번 더 살아나. 간다, 몸통 화염방사기. 그렇지. 한 번 더. 한 번 더 되니? 그렇지! 하늘이 죽고. 오, 한 번 더 되네? 이긴 것 같은데? 간다, 플링이. 찰싹 때려, EXE. 찰싹! 쟤 왜 안 죽어? 야. 이긴 거죠? 오! <laughs> 야, 이거 쾌 됐어. 여러분들 이거 저녁회가 하나 모자랐는데. 됐어, 됐어. 가자, 가자, 가자. 완료 받으러 가자, 완료 받으러 가자. 야, 조그만. 못 이기실 줄 알았다고? <laughs> 정말. 왜 이래. 나 부두송이야. 와켓몬 트레이너라고. 애들 살려주고. 퀘스트 다 해왔어요. 저녁회 12개를 하라 그랬죠?
방황하는 자들이 모두 길을 잃은 것은 아닐세.
어? 이거 뭐야? 설마. 설마. 자, 여기서 스페이스 한번 눌러봅니다. 아! <laughs> 야, 감사합니다. 부두송이었습니다.